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
59개월 남자아이의 임상심리검사 결과 61이 나왔습니다. 지적장애의 범위에 들어가는데 장애로 받아들이고 진로를 설계해야 할까요? 습득은 느리지만 숫자 읽고 세기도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자조도 어느 정도 되고요. 현재 감각통합치료 주 3회 다니고 있습니다. 61이면 이제 지적장애들의 물에서는 높은 거죠.
음, 음,
왜냐하면 우리 그런 친구들 얘기 많이 해요. 저 친구 장애 맞아? 이런 친구들이 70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지금 59개월에 61이면 이제 지적장애 중에서는 그냥 봐요. 이 친구 숫자 읽고 세기도 하고 자조도 된다고 하시잖아요.
되게 좋은 거지. 음. 우리 지연이는 측정이 안 된다던데.
그래서 그리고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제가 얘기 들은 지적장애 여자친구 중에 저는 그 친구가 사회복지사인 줄 알았다니까. 굉장히 말을 잘하고 막 임기응변도 너무 좋고, 근데 그 친구가 정말 장애인지 아무도 모르는데 숫자를 6까지밖에 못 센대.
아.
7 이상은 절대 모른대. <laughs> 약간 이제 그런 것처럼 그 능력들이 되게 달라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이 친구도 지적장애라고 하니까 이제 자폐 성향이 없을 경우에 다른 거는 다 되고 자조도 좋은데 어떤 그 지적인 공부로 들어갔을 때, 아, 이거를 왜 몰라 싶은데 계속 반복해도 안 되고 이제 그런 경우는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그런데 지금 61이 나왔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저도 그런 질문을 한번 받은 적이 있어요. 어떤 애가 이 정도가 나왔는데 이 애가 열심히 치료하면 지능이 좋아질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음,
그런데 얘가 지금보다 훨씬 말도 잘하게 되고 어려운 문제도 풀게 되고 이런 게 되게 좋아지지만 솔직히 지능 지수는 잘 안 바뀌어요.
음. 그렇지. 음,
얘가 이거를 여러 가지 활동을 하거나 교육을 받으면 할 수 있는 게 많아져. 모르던 것도 많이 알게 되고 좋아져.
음,
좋아지는데 그렇다고 해서 얘 IQ가 막 지능지수가 확 올라가고 그러진 않거든요.
음,
그런다고 했을 때 엄밀히 말하면 지금 61이면 계속 지적장애일 가능성이 많은 거예요. 왜냐하면 70이라는 지적장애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지능지수가 70을 넘어야 비장애인이고 70보다 아래면 지적장애란 말이에요.
음.
그러면은 이 친구가 아직 어리지만 그래도 만 59개월이면 만 5세가 이미 거의 된 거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게 됐을 때 계속 지적장애일 가능성이 많고, 그러면 이 친구는 이 정도면 그냥 아주 지적인 영역이 아니면 저 친구가 뭐가 장애야? 싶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좋아질 가능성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적장애라는 거. 그러니까 이제 부모님 입장에서는 이거를 받아들여야 될까요? 라고 하셨잖아요. 이거를 받아들이고 그거에 맞는 진로를 설계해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셨기 때문에 저는 그래야 한다에 한 표. 그런데 지금 굳이 진로까지 설계하실 필요가 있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좀 들고, 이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얘 아니야. 얘 이거 막 교육을 빨리, 지금 얘 6살인데 7살인데 얘를 열심히 치료시켜가지고 얘를 지적장애 아닌 애로 만들어야 돼. 그 조바심을 갖지진 않으셨으면 좋겠는 것 뿐이에요. 근데 얘는, 그런데 그렇다고 얘는 어차피 지적장애니까 교육시킬 거 없지가 아니고, 얘가 그냥 교육을 받으면 얘의 삶의 질이 달라지는 거예요. 왜 비장애인 아이들도 열심히 공부하는 애들이 있고 뭐 안 하는 애들도 여러 가지가 있는 것처럼 그냥 지적장애는 지적장애인데 얘가 가진 한계 안에서는 굉장히 훨씬 다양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되는 의미로 그냥 교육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냥 조바심을 많이 안 내셨으면 좋겠고, 지금 감통을 주3회 하신다고 했는데 왜 감통을 하시는지, 그러니까 뭐 지적장애는 감통 필요 없어 이런 의미가 아니라 감각통합치료가 필요한 친구들은 퍼센트적으로는 자폐성 장애인 경우가 많아요.
음.
그러니까 지적장애 친구들은 감통치료를 굳이 필요로 하지 않는 친구들도 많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런데 지금 어머님이나 아버님들 중에 쉽게 오류를 보일 수 있는 게 뭐냐면 좋다는 치료를 그냥 따라가시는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우리 아이의 필요와 상관없이 감각통합이 정말 좋은 치료, 감각통합은 정말 좋은 치료예요.
음.
그런데 주 3회 감통치료를 다니려면 들여야 되는 시간과 비용이 있거든요. 그런데 굳이 그게 필요 없는 친구일 수도 있어요. 이 친구가. 그러니까 지적장애여도 감각통합이 좀 필요한 친구들이 있어요.
음.
그거를 하면 훨씬 다른 효과를 낼 수 있는. 근데 그게 굳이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감통치료를 받으면 물론 좋아. 좋은데 그 시간과 돈을 거기에 안 들이고 다른 데 들였을 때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약간 지금 61인데 그 지금 이제 59개월이, 60개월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왜 이게 지금은 뭐 어느 정도 뭐 이렇게 숫자나 이런 거 이제 하니까 사실 그 또래 친구하고 별로 갭이 안 나 보이는 거지. 근데 이게 이 갭이 얘네들 비장애인 친구들이 정상 발달을 이렇게 한다 그러면 얘네들도 이렇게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갭이 되게 굉장히 얼마 차이가 안 나 보여.
적은데.
근데 점점 이게 벌어지지.
벌어질 확률이 높죠.
근데 이제 예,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리고 지금 이게 혹시 여기는 자폐성에 대한 언급 자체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자폐적인 성향이 있고 자폐 스펙트럼인데 지능 검사가 61이 나온 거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능이 61이면 얘가 자폐적인 성향이 있든 없든 얘는 지적장애의 어떤 범위에 포함되잖아요.
범주 안에.
근데 지적장애는 만약 이게 편해. 그러니까 편하다는 게 무슨 의미냐면 구분이, 얘가 만약에 지능지수가 이 정도 아래면 얘는 지적장애를 가졌네라는 게 좀 분명하잖아요.
지능지수만 보면 되니까.
지능지수를 가장 기준으로 따지니까 그게 분명한데, 자폐 스펙트럼은 지능지수가 70 이상인 자폐도 있고 지능이 되게 낮은 자폐성 장애도 있잖아요.
또 있고.
그러면은 만약에 이 친구가 여기에 자폐적인 성향이 있음을 표현만 안 했을 뿐이지 이 검사 결과는 61이어서 지적 장애에 속하는데 자폐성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감통이 되게 필요한 상황일 수도 있죠.
감통을.
근데 이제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요새 굉장히 그나마 좋다고 인기 있는 치료들이 ABA 쪽이랑 감각통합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아이들 어릴 때만 해도 감각통합이라는 이름 자체가 좀 낯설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뭐에 매몰됐냐면 언어치료, 인지치료, 뭐 놀이치료, 미술치료 이거 많이 해야 되는 줄 알았어. 근데 사실은 지적장애나 그 자폐 스펙트럼은 이런 미술치료나 음악치료는 간접적으로 좀 도움을 주는 치료지 완전히 그거의 정대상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미술치료, 음악치료, 놀이치료 이거는 심리를 기반으로 한 치료예요. 그러니까 어떤 가정 환경적으로 심리적인 문제가 있었거나 아니면 어떤 큰 사건이 있었거나 그래서 심리적인 문제를 가진 친구들이 그거를 풀어내는 게 가장 기본 그 치료의 목적인데 우리 아이들은 심리적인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어떤 지적인 장애, 자폐성 장애 때문이기 때문에 원래 그 치료의 가장 기본 치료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어떤 표현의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상황과 겹쳐지는 문제가 있을 때, 그리고 그 친구의 성향과 같이 고려를 했을 때, 그러니까 어떤 친구는 음악 치료로 굉장히 효과를 보는 친구들이 있고 미술 치료로 굉장히 효과를 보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이 좋아하는 거와 이거의 결합, 그리고 그 선생님이 어떻게 끌어주시는가에 따라서 효과를 보는 거지. 그리고 미술이나 음악이나 이런 것들은 다 심리치료인데 매체를 뭘로 쓰냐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뭐 독서치료, 원예치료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매체만 달라지고 심리기반 치료들인데, 요새는 지적장애나 자폐성장애 친구들을 발달을 끌어주는 쪽으로 더 치중한 음악치료, 미술치료 내용들이 이제 만들어지고 있을 뿐이에요. 근데 이제 어쨌든 저희 땐 그랬고, 지금은 ABA가 좋아요, 감각통합이 좋아요가 이제 인식이 좀 좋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때는 어떤 애는 감각통합부터 잡으면 효과가 나랜데 그런 건 모르고 말을 해야지, 뭐 이걸 알아야지 너무 그랬던 거야. 근데 요새 이제 교육이 좋아지니까 우리 아이들이 감각적으로 어려움을 갖고 있는 경우들이 많더라. 이 감각적인 문제를 잡아주면 얘가 한글을 배우든 언어를 배우든 훨씬 더 효과가 나더라. 그래서 이제 감각통합들을 시작한 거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감통이 되게 좋긴 한데 굳이 감통이 필요 없는 애인데도 감통을 <laughs> 하고 있는 경우도 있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ABA가 좋다니까 전후사정 다 안 따지고 꼭 ABA를 해야만 우리 애가 좋아질 것처럼 뭐 생각되는 이제 오해를 갖고 있는 경우들도 있고 막 이래가지고 그런 줄기를 좀 잘 찾아갔으면 좋겠어요.
아직 등급을 안 받으신 거예요.
그리고 지적인지 자폐성이 있는지는 좀 한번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저도 이제 실제로 어떤 친구가 자폐성 장애 등급을 갖고 있는데 보니까 지적장애인 것 같아서 제가 이제 근데 사실은 이 친구는 제가 보기에는 지적장애인 것 같아요. 이랬더니 본인 어머님 알고 계신다면서 근데 그걸 아는데 몇 년 걸리셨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어떤 자폐성 장애가 흔히 어떤 행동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기가 쉬워요. 어릴 때는. 그러니까 얘가 어떤 좀 과한 행동을 갖고 있고 조금 약간 뭐에 집착하거나 막 이런 게 있으니까 얘는 자폐성 장애가 아닌가 했는데 알고 봤더니 지적장애였는데 그게 좀 되게 아쉬우셨대요. 그거를 몇 년 동안 몰랐는데 그 만약에 좀 일찍 알았다면 내가 교육 방법이 조금은 달랐을 텐데 하시는 아쉬움이 실제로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비슷하지만 지적장애인 거랑 자폐성 장애가 이렇게 효과적인 치료법이 조금 다르거든요. 접근법이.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가 조금 명확하면 더 좋긴 해요.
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